조직스토킹과 뇌파 생체실험의 충격적 진실, 당신의 가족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당신의 가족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피해자가 사회 전반에서 누군가의 괴롭힘을 느끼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 경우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으로 불쾌한 말이나 행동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가 또는 공공장소에서 죽어라는 말과 함께 상스러운 욕이 들려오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가해자는 어린아이에서부터 성인까지 심지어 외국인으로까지 범위가 넓으며 이는 사회 모든 계층에 퍼져 있습니다. 특히 조직 스토킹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대규모 참여 피해자가 있는 지역사회의 대부분이 가해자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 사례의 다각성, 일상적인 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아랫집이나 윗집의 행동. 삼. 공공장소에서의 집단작용, 큰 공원 또는 인천공항과 같은 사람들이 많은 지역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람들의 일상생활을 파괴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위협. 조직 스토킹과 관련하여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은 개인의 생각과 감정을 조종하려는 시도로 피해자는 자유와 무관하게 외부의 영향으로부터 심리적 고통을 받습니다. 이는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만들고 심지어 심각한 경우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수준의 위협입니다. 이러한 공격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신체 반응, 일상적인 스트레스를 초과하는 극심한 불안감이나 우울증 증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고통, 피해자는 스스로의 감정과 생각을 잃어가며 사회에서 고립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인지능력 저하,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인지능력을 저하시켜 사회적 및 개인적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조직 스토킹과 사회적 통제의 연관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